자, 오늘 이제 역대상 16장을 다 마무리합니다. 그 마지막 절 43절까지 오늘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역대상 16장을 전체적으로 다 살펴보았고 또 다윗이 마지막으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 언약궤에 대한 또 성전 제사를 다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앞으로 성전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그 결론을 맺고 오늘 다 집으로 돌아가는 이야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역대상 16장을 바라보면서 한 절 한 절씩 우리가 다뤄보면서 너무나도 가슴 깊이 이렇게 꽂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요. 아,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토록 존중하며 영광스럽게 여겼던 것들, 그리고 성전 제사야말로 이스라엘의 참된 회복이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들. 그래서 오늘 다윗이요, 앞으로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37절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한답니다. 지금 언약궤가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예루살렘에 언약궤가 있죠. 거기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해요. 어떻게 해요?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다는 그 일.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악기 소리로 찬송하며 예배케 하는 이 일이 어디요? 언약궤 앞에서 지금 날마다 행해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할까? 자, 언약궤가 있기 전에는 어디에서 예배드렸어요? 어디에서? 바로 기브온 산당, 기브온 성막에서 거기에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39절에 보면은 지금 언약궤는 예루살렘에 있고 그 전에 기브온 그 성막에서 예배드렸던 일도 그대로 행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9절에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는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모시게 하며, 40절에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고, 이게 바로 뭐예요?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개념이냐면요, 기존에 드렸던 기브온 그 성막에서는 모든 성전 기구들이 거기에 있잖아요. 성전 기구들에 의해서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도 어떻게 해요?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의 율법과 그 명령대로 행해지고, 지금 예루살렘에서 따로 언약궤가 있는 앞에서는 어떻게 해요? 날마다 그 일대로, 그 일은 뭐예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경배하는 일이겠죠? 여호와를 찬양하는 일이겠죠? 그 일대로 여호와 궤 앞에서 섬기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윗이 주장하고자 하는 이 예배의 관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들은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정식으로 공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함께 병행하되, 우리의 삶의 예배, 집으로 돌아가서 삶의 현장 속에서 드려지는 날마다 그 일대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일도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그 관점에서 다윗이 백성들에게 이 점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오늘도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이 언약궤 앞에서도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언약궤를 섬기는 일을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으며, 그리고 기브온 산당에 있었던 그 성막 안에서 번제를 드리는 일들을 여호와의 율법대로 명령대로 준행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그리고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마지막으로 감사하게 하였고, 바로 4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뭘 감사하게 했을까요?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죠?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기도이고 우리의 고백의 입술이 돼야 된다고, 그리고 아멘으로 화답해야 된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한 번 강조합니다. 감사하게 하여. 뭘 감사하라고 그랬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이것을 감사하게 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언약궤 안치 이후에 앞으로 성소의 관리를 담당하며 어떠한 예배를 드릴 것을 지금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여기서 감사하게 하였고라는 이 원형 야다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요, 이 야다가 뜻하는 의미는요, 죄를 시인하거나 고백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대속죄일에 제사장들이 많은 백성들 앞에서 희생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큰 소리로 죄를 고백하게 만들 때에 이 단어를 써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고 가는 이 감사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죄를 씻어주시며 다시금 우리의 죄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신다라는 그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이 야다의 원형을 썼다라는 것. 고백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선포하거나 선언하기 위해서 먼저 이 단어를 썼다라는 것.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언약궤 앞에서 감사하며 또 성막에서 성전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날마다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날마다 구원을 선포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삶의 예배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요, 날마다 감사로 말미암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작은 것 하나로부터 감사하는 그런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을 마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3절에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이 역대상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이 메시지를 다 백성들과 나누고, 자, 무 백성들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다고 이야기합니다. 끝! 그런데요, 우리가 기대했던 그 어떤 드라마의 엔딩과 다른 이 오늘의 우리 말씀의 엔딩에는요, 정말 저는 이 엔딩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갔다고 했던 이 내용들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백성들이 집으로 각각 돌아갔다고 할 때의 이 사바브, 이 원형 사바브는요, 주로 감정이나 상황에서 벗어난다는 의미로 쓰일 때 이 단어를 씁니다. 특히 이때 상황에서는요, 이 환경이 이러한 변화 속에서 마음을 돌리다, 마음을 돌이키다라는 단어로, 의미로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백성들에게 무너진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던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의 찬양의 시를 통해서 다윗이 백성들 앞에 언약궤 앞에서 회복하는 그 관계의 회복의 관점에서 마음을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바벨론 포로에서 눌려 있었고 좌절과 그 실패와 절망 속에 있었던 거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돌이켜서 다시 한번 그 설레이고 다시 마음의 변화의 그 심경의 변화를 가지고 집으로 그 돌아가는 발걸음을 상상해 보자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있겠냐라는 거예요. 다윗이요, 또 집으로 돌아가서 축복하기 위해서 돌아갔다는 이 단어는 슈브를 썼어요. 슈브. 우리가 이 슈브는 자주 다뤘습니다. 회개하라 할 때 돌이키다, 돌아서다 할 때 이 슈브를 썼잖아요. 다윗이 돌아갔다라고 썼던 이 슈브는요, 바로 사울이 그동안의 인본주의적 통치에서 벗어나 이제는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인 다윗이 신본주의 통치로 다시금 돌아왔다라는 의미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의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예전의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새로운 신족 왕국의 통치가 열리는 시대로 돌아왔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다윗의 발걸음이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역대상의 엔딩은 어때요? 그냥 우리가 상상했던 그 엔딩을 초월한 거예요. 얼마나 이것을 바라보고 있는 백성들은 그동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들, 하나님을 송축해야 될 이유들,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그 이유들, 하나님 앞에 감사와 그 찬양의 시로 영광을 돌려야 될 그 이유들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며 성전 예배를 통하여 성전 제사를 통하여 그 모든 무너진 성벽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하나님과의 그 단절된 그 관계들을 지금 회복시키는 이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그동안의 모든 씻을 수 없는 모든 어두움들을 벗어던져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돌아가는 이 발걸음을 오늘 이렇게 묘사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요, 돌이킬 수 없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상황에서 벗어나서 다시 돌아서기 위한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윗이 언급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어떻게 해요? 기억할지어다. 뭘 기억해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던 것들을 기억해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름 부은 자들을 지켜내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내용들을 바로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찬송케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은 뭐예요? 역대상의 가장 큰 핵심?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회복의 절대적인 것, 하나님의 언약궤를 회복하며 성전 제사로 돌아갔다라는 것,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은 뭘까? 창조하신 목적. 그리고 이 창조하신 목적에 인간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해서 죄로 갈 때에 하나님께 다시 한번 돌이키게 하는 그 목적이 뭘까? 그거는 이사야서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렴이라. 바로 다윗이 말한 것, 하나님 앞에 언약궤와 이 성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게끔 만드는 그 일이 바로 창조의 목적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사바브, 그동안 상실감에 무너졌던 마음들을 돌아서게 했습니다. 실패와 좌절에서 주저앉았던 그 자리에서 돌아서게 했습니다. 그리고 슈브, 삶의 절대적 가치라고 생각했던 그 우상으로부터 회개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로 돌아서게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예배 가운데로 우리가 돌아선 겁니다. 나를 지배하고 또 세상의 힘에 의해서 모든 세상의 그 권세 아래서 우리가 결박하며 묶여 있으며 그 올무에 빠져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건져내시는 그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를 다스리게끔 하시는 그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우리를 돌이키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할 때에 바로 우리의 삶 전체를 다 돌려놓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통치가 오늘 우리 가운데에 임하게 해달라고 오늘 그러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그 엔딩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백성들이 돌아섰을 때의 그 발걸음, 그리고 다윗이 집으로 다시 돌아갈 때의 그 발걸음이 어떤 심정이었을까? 뭐라고요?
그동안 바벨론 포로로부터 압제당했던 그 마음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과 그 언약 백성으로서의 그 언약을 다시 부여잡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 희망적 메시지, 그리고 더 이상 세상이 지배하며 이방 국가들이 통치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다스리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 위에 다스림을 받고자 다윗의 돌아가는 그 발걸음, 오늘 이거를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는 누구에 의해서 통치를 받고 다스림을 받고 있으며 내 마음은 어디서부터 무엇으로부터 돌이키며 다시 한번 돌아설까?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로 통하여 우리의 그동안 무거웠던 마음들, 우리의 상실감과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좌절감, 우리를 주저앉게 만들었던 그 자리에서 박차고 벗어나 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서 다 돌려놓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의 무너졌던 마음들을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저앉았던 그 자리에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절대적으로 믿고 있었던 것으로부터 우리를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나를 지배하고 세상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그 주권적 권세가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